찬송가 200장, 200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다 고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귀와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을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 복된 주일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를 받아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성도님들께서 예배를 위해 수고해 주십니다. 귀하신 헌신 위에 놀라운 복을 내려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성도님들께서 교회로 오시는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참된 예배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의 세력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카페에서도 식당에서도 주차장에서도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도 하늘의 복이 넘치는 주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출애굽기 20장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줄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백성이 배와 곡예와 나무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심하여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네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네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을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십계명의 말씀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저희가 찬송가 뒤에만 있는 것으로 알고 이것을 잘 저희가 생각하지 않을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예외는 아니어서 예전에 한번 이것을 좀 깊이 혼자 묵상하고 정리한 적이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내용이 다 중요하지만 10가지로 잘 요약이 되어 있는 것이죠. 제가 한번 십계명을 펴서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은 첫 번째 계명 다 아시죠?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성경 읽은 말씀 3절에도 나와 있지만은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여기에 중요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외에도 신들이 있다는 것이죠. 나 외에도 다른 신들이 있다. 하나님도 인정하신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 외에 다 우상인 것이죠. 잘못된 신인 거죠. 다 사탄, 마귀, 악한 영들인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 1절을 저희가 더 우리에 맞게 짧게 풀었으면 이것이죠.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즉, 하나님을 정말 잘 믿어야 한다. 하나님을 정말 잘 믿어야 한다는 것이 십계명의 첫 번째 말씀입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모든 분들께, 저에게도, 자, 그러면 하나님을 왜 잘 믿어야 합니까? 그냥 어려서부터 교육받았으니까 너 잘 믿어, 잘 믿어, 잘 믿어. 아니죠. 하나님을 잘 믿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잘 살라고 복을 내려주시기에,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서 죄를 지으며 살면은 벌을 받기에 하나님을 잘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십계명의 내용 다 못 외우신다 할지라도 제 생각에는 초등학생만 돼도 이해를 할 거예요. 특별히 다섯 번째부터 나오는 그 사람에 관련된 것은 초등학생들도 이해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 나오는 1번부터 4번까지 역시 교회 다니는 분들이 생소하네 라고 여기는 분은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모르지 않습니다. 다 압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는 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게 어려운 것이죠. 지키는 게. 저는 이 십계명을 혼자서 공부하면서 내린 결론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계명을 지키면 나머지 2번부터 10번까지는 다 지켜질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첫 번째 계명이 온전히 지켜지지 않으면 나머지 것들도 지켜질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정말 잘 믿습니다. 이 첫 번째 계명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겠습니까? 못합니다. 도둑질을 할 수 있겠습니까? 못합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데 왜 다른 집에 이런 재산을 부러워하고 탐내겠습니까?
반대로 하나님 온전히 믿지 못하면은요, 안식일 내 마음대로 지킬 수 있는 것이죠. 예, 뭐 살인, 간음 여기까지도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참 신기합니다. 하나만 지키면은 몇 번까지 십계명 전체가 지켜질 수 있는데 하나를 못 지키면은 나머지 것들도 다 무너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계명의 내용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것은 어떻습니까? 중학교 1학년부터 3학년 교과서만 합쳐도요, 한 이 정도가 될 거예요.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고작 10가지입니다. 고작 10가지. 예. 그런데 어렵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성령 충만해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로는 지킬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저도 절대 예외는 아닙니다. 성령 충만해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을 정말 잘 믿어야 한 계명 한 계명을 지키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첫 번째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한경진 목사님 은퇴하셔가지고 남한산성 쪽에 있는데 많은 젊은 목사들이 간 거예요. 그분에게 좋은 말씀을 들으려고. 한 목사님, 한 목사님, 저희 젊은 목사들에게 무슨 조언 좀 해주세요. 한경진 목사님이 이러셨다잖아요. 목사님들, 예수님 잘 믿으세요. 그게 끝이었대요. 좀 웃기잖아요. 왜 목사들한테 예수님 잘 믿으라고 하셨는지요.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예수님을 잘 믿기가요. 예, 그가 목사이든 그 어떤 직분에 있든지요. 자, 그 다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대에 저도 돈 좋아합니다. 저도 정말로 물질 좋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물질보다 하나님이고 믿음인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서 마지막은 가나안에 가는 건데, 가나안에 정착해서 돈이 제일 중요했다면, 지금 저희들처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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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했다면은요, 그들 마음속에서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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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했다면은요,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이스라엘 역사가 다윗 때 제 아무리 왕성했다 할지라도 이집트만큼 성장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냥 작은 그냥 고대 근동에 잠깐 반짝했던 도시 나라였던 거예요. 절대 규모가 없었죠. 예. 근데 이집트는 어떻습니까? 피라미드만 봐도 그 나라의 힘이 얼마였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원래 금이 많은 나라였어요. 이집트는요. 금이요. 예. 그러면 돈으로 하면요, 이집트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따라갈 수가 없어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은 물질의 복도 있지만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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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이집트에서 살다 온 사람들이에요. 돈, 돈, 돈 하면은 저부터가 머리를 긁었을 거예요. 아니, 돈이 제일 중요한데 왜 우리가 이집트보다 가난하지? 왜? 왜 그들보다 초라하지? 돈으로 기준을 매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들이 가나안에 가기 전에 광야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야만 했고, 이제 정작 가나안에 정착해서 살게 됩니다. 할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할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이것도 저것도 해야 되고 또 혼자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과 싸워야 되고, 그 당시에 어떻습니까? 전쟁하다가 내가 죽을 수 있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그렇게 위기의 순간인데 십계명은 태평하게 하나님 얘기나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된다. 예. 이게 믿음의 눈을 보면 아멘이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 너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너무 현실적으로 괴리감이 있는 거 아닙니까? 대학에 가는 청년들에게, 수능을 보는 청년들에게, 입사하는 청년들에게, 신혼집을 시작하는 신혼부부들에게, 아이가 태어난 집에게, 노년을 맞이하는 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을 잘 믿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그런 거부 반응이 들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 그거 다음 아닙니까? 다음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작 십계명을 앞에 두고도 우리는 그냥 찬송가 뒤에 있는 부록으로만 여기는 게 저희의 안타까운 모습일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을 정말 잘 믿어야 한다. 이거 모르는 사람 없고 어떤 분들은 믿으니까 내가 새벽 예배 오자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어렵냐면, 그리고 왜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가 설명드려볼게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나 뭐 다윗에게나 약속이 있어요. 너는 잘 될 거야. 가나안 갈 거야. 왕이 될 거야. 근데 이것이 하루아침에 되질 않아요. 하루아침에.
출애굽하면서 이집트 문 열자마자 가나안으로 들어오면은 이런 고민할 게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신기하게도 시간을 두세요. 시간을. 예. 바벨론에서 포로가 돼서 있다가 나와서 다시 성전을 짓는데 이거 거의 20년 걸립니다. 20년. 하나님 위해서 성전을 짓겠다는데 왜 안 도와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왜 20년이나 걸리게 하냐는 거죠. 근데 오랜 세월이 걸려서 20년 만에 두 번째 성전을 짓게 됩니다. 시간차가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다윗도 이때 마귀가 들어오는 거예요. 이때. 거 봐라. 그 약속은 거짓말이야. 너가 잘못 들은 거야. 됐어도 취소된 거야. 계속해서 공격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내 말 들어. 날 믿어. 예, 내가 바알이야. 내가 농경사회를 주관하는 신이야. 그러니까는 그 시간을 못 견디고 들어오는 마귀의 공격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면서 부디 그 시간 동안, 성취의 시간 동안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어서는 안 돼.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매일 매 순간 노력을 해야 돼요. 정말 노력해야 됩니다. 저는 제 나이에 비해서 저는 정말 많은 기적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정말 많은 기적을 경험했지만 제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요, 그때뿐이었습니다. 그때뿐. 오늘로 이어지지 못합니다. 다음 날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서울 가면은 태릉에 육사가 있습니다. 육군사관학교가 있습니다. 경기도랑 붙어 있어서 이제 어느 식당에 갔습니다. 냉면을 먹으러 여름에 갔는데 육사분들이 오신 거예요. 장교분들이. 더운 여름이었어요. 정말로요. 와, 보기만 해도 더운 거예요. 군화 신었죠. 군복 입었죠. 또 웨이팅 하려고 밖에서 땡볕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저희 더워가지고 옷을 시원하게 입었어도 덥다고 막 그러고 있는데 제가 봤는데요. 육사분들은요, 여기 패치가 동그란 녹색에 한글로 육사예요. 육사. 어느 분도 미동하지가 않아요. 그냥 가만히 서 계세요. 그냥. 예. 그분들이 사람이라면은 저보다 몇 배는 더울 거예요. 예. 그러면은 정말 대충대충 막 이렇게 덥다고 막 불평할 수도 있고, 그냥 혼잣말로 아유, 왜 이렇게 더운 날 군복을 입게 해. 예.
제가 만약 그분들한테 아유 장교님, 선생님, 그냥 뭐 아무도 없는데 그냥 환복하고 나오셔서 쓰레빠 신고 반바지 입고 기다리시죠. 그럴 분이 아무도 저한테 이상하게 말하겠죠. 무슨 소리입니까? 나는 군인입니다. 나는 육사 장교입니다. 예. 계속 말씀드립니다. 그분들은 안 더우신 게 아니죠. 덥죠. 그리고 더 덥죠. 근데 어떻게 그것을 잘 참아나실 수 있겠습니까? 훈련이죠. 훈련. 나는 군인이야. 나는 장교야. 나는 육사 출신이야. 그 훈련이 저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동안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송가 43장입니다. 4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마음을 평케하니 즐겁고 기쁜 날 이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날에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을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이 주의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이 쉬는 곳에 다 올라갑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세.
아멘. 늘 함께 하시고 응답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예물 드셨습니다. 감사헌금 주님께 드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헌금을 드셨습니다. 땀 흘려 버신 돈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주님께 제물 드리는 마음으로 드리셨습니다. 주님, 기도 제목대로 응답하여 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설교도 하고 봉사도 하고 하는 일도 많지만은 마음의 중심을 잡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정말 잘 믿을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저희가 기도하실 때에 교회와 성도님들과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를 맞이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도 감사합니다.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